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진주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전진주차는 앞서 공식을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주차의 달인 어플 충분히 연습해 보시고 실전에 도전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공식대로 한번 다시 상기시켜 보도록 할게요. 전진주차는 주차할 칸과 우리 차 차량 한 대 간격만큼 뛰어보는 거예요. 두 번째 세로선과 우리 차 뒷바퀴와 일직선이 되면 주차할 칸으로 핸들을 감아주시면 되는데, 물론 공식처럼 하면 참 쉽다라고 말들은 하지만 뒷바퀴가 어디 위치해 있는지 감이 전혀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뒷바퀴를 두 번째 세로선과 맞추면 운전자의 어깨가 주차할 칸의 가운데쯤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대발이 어깨를 보시면 주차칸의 가운데쯤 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이제 주차할 칸 방향대로 핸들을 끝까지 감아서 전진, 최대한 앞까지 가서 전진한 다음 반드시 기어부터 변속하세요. 후진 기어 넣고 핸들을 반대로 끝까지 감아서 후진, 기어부터 변속하시고 핸들은 주차할 칸으로 감으면서 수정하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주차 완성. 전진주차가 왜 이렇게 어렵냐? 앞 차폭감이 오지 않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지금은 주차칸 옆에 차들이 없지만 차와 차 사이에 주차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준중형 세단인데요. 준중형 세단은 어느 정도 나와서 핸들을 감아야 되는지, 옆차의 앞끝과 제 어깨가 아니라 사이드 미러와 맞아 보일 때 핸들을 감아주시면 되세요. 네, 지금처럼 옆차의 앞끝과 사이드 미러가 맞아 보일 때쯤 핸들을 감아주시면 부딪히지 않아요. 이번에는 차와 차 사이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차와 기둥 사이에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뒷바퀴와 두 번째 세로선과 일직선을 맞추시면 우리의 어깨가 주차칸의 가운데에 위치한다고 했잖아요. 그대로 주차칸 방향으로 감아서 전진, 최대한 가깝게 갑니다. 후진기어부터 변속해 주시고 핸들을 반대로 끝까지 감아서 후진. 좋습니다. 기어부터 변속하시고 이제 핸들을 수정하면서 들어가시면 되세요. 주차 완성! 주차한 다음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핸들을 감아야 되냐? 준중형 세단 기준으로 사이드 미러와 옆차 앞범퍼가 맞아 보일 때 핸들을 감아 보시는 거예요. 부딪히지 않죠? 좋습니다. 뒷바퀴를 주차할 칸 두 번째 세로선과 일직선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대발이의 어깨가 주차칸의 가운데쯤 오겠죠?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차할 칸 방향으로 핸들을 끝까지 감아서 전진, 후진기어 놓고 핸들을 반대로 끝까지 감아서 그대로 후진. 이제 핸들을 수정하면서 들어가시면 되세요.
주차 완성! 좋습니다. 이상 대발이랑 안전운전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라도 추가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좋아요 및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